2025년 2월 10일 맨발로 쓰는 아침편지. 접지는 심혈관 질환의 핵심 원인인 혈액의 점성을 낮추어준다. 가로 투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최근 세상의 주목을 받은 사건들 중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일시 실신이나 사망 등의 불행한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트로트 가수 송대관의 갑작스런 심장마비 사망이 그러하고, 지난 파리 올림픽의 손꼽히는 스타인 사격 김예지 선수의 기자회견 도중 10분 실신이 그러하고, 그제 갑작스레 57세의 나이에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국내 심장외과 명의 사례도 그러하고, 세계의 미남 배우 아랑드롱도 5년 전 뇌졸중으로 간병처지에서 지내다가 얼마 전 사망한 일 등이 다 그러합니다. 이어 어제 아침에 이어 심장의학자 스티븐 시나트라 등의 2013년 2월 14일자 미국의 대체의학지에 발표된 접지는 심혈관의 핵심 요인인 혈액의 점성을 낮춘다는 연구 논문의 혈액 점성 관련 실험 결과를 아울러 아래와 같이 전해드림으로써 그러한 뇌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급작스러운 사망이나 질병의 위험 등에 우리 모두가 사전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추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1. 제타 전위와 혈류의 속도의 증가. 동연구 결과 모든 피험자는 아래 테이블 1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접지 2시간 후 제타 전위의 절대값이 증가하였으며 가장 작은 절대 증가는 1.27배, 가장 큰 증가는 5.63배, 평균적으로 제타 전위의 절대값은 2.70배 증가했습니다. 동시에 혈류의 속도 역시 가장 작은 증가가 1.24배, 가장 큰 증가는 5.53배가 빨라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 동 10명 중 각자의 건강상태에 따라 제타 전위 값이 큰 차이를 보였다는 것인바, 동 논문에서는 피실험자가 건강할수록 제타 전위의 증가 값은 낮았고 위 최고 증가치를 보인 사람은 건강상태가 아주 안 좋은 사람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800mg의 이부프로펜을 복용한다고 합니다. 그러한 점에 비추어 보면 건강이 취약한 사람일수록 맨발 걷기와 접지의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라는 추정도 가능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 2시간 접지를 통해 동피실험자들의 적혈구의 제타 전위, 즉 세포 간의 서로 밀어내는 힘이 평균 2.7배가 더 커졌고, 그만큼 혈액의 점성이 낮아지고 묽어졌다는 것입니다. 혈액이 묽어진 만큼 당연히 혈류의 증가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고 그 결과가 10명에서 평균 2.68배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2. 적혈구 응집 현상의 현저한 감소, 혈액 점도가 현저히 묽어진 현상. 동연구는 또한 10명의 피험자에 대한 2시간의 접지 후 적혈구 응집 상태는 접지 전 가로 P는 이꼬르 0.0000153 가로보다 2시간 접지 후가 응집체 또는 응집 집단이 유의하게 더 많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 2시간 접지 후 1개 또는 2개의 세포를 가진 응집 집단의 수가 3개 또는 4개의 세포들로 뭉쳐진 응집 집단의 수보다 월등하게 많아졌다는 사실이고, 이는 3, 4개의 세포로 뭉쳐진 응집 집단이 접지 전에 비해 현저히 그 숫자가 줄어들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아래 테이블의 2의 마지막 열중 접지 전 4개 이상의 세포들이 뭉친 clusters 수 34.7개가 2시간 접지 후 동일한 클러스터 수 15개로 절반 밑으로 떨어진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는 접지 전보다 접지 2시간 후 적혈구의 응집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다음 아침 편지에서는 위와 같은 실험 결과에 따른 토론과 결론 및 저의 코멘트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하와이 의사 키몬 카마이의 10분 맨발 후 혈액이 어떻게 변하였는지에 대한 실험 영상, 접지는 혈액의 질, 가로 점성 가로가 접지로 향상됩니다. 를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40분 만에 나서 버렸어.
감사합니다.